응? 응? 임다한테 카톡 왔다. 늦은 새벽까지 열심히 방송. 아, 수선랑님도 39개 팬가입 꽝꽝 고맙습니다. 잠 작업하고 있어요. 맞다. 임다 전화해볼까? <laughs> 임다 1일 1부가? 1일 1인다?
어, 누나, 누나.
임 제부찡!
어? 어?
제부찡!
재부팅 하라고?
제부찡!
아, 제부. <laughs> 아, 나 재부팅, 나 갑자기 누나가 재부팅 하라길래.
<laughs> 너네, 너네, <clears throat> 너네 3월에 결혼한다며?
아, 아니야, 아니야. 아이, 우리는, 아니야. 그거는 모르는 거지.
아,
그거는 아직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아직 알 수 없는 거니까.
그래?
어.
아, 진짜? 너는 어떤데?
아, 근데 나도 사실은 잘 모르겠어. 아직 이제 셀링이가 근데 너무 착하고 그래서 괜히 내가 마음에 상처 줄까봐. 좀 나도 좀
왜?
아니, 애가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냥 까놓고 얘기해서 방송 끄고도 얘기 나누고 해봤지만 너무 순수해서 괜히 나는 좀 때가 탔잖아.
아니야, 너 엄마랑 아침부터 통화하고 저녁에도 엄마랑 통화하고 기도하고 너가 뭐가 때 같아.
아니야, 누나, 나도 되게 나쁜 놈이야. 나 막 헌팅도 하고 그래.
아, 진짜 헌팅하는 게 나쁜 거야?
그치.
그래, 왜 나쁜 남자 코스프레, 임다야?
그 아까 나 쓰레기도, 지금 길바닥에 쓰레기도 버리고 그랬어.
아, 길바닥에 쓰레기 버렸어? 회개해야겠네.
어, 그거 좀 회개해야 되고. 차 밑에다가 그 쓰레기 놓고 막 주차, 차 빼고 그랬었어.
아, 진짜?
음.
나는 근데 둘이 결혼하면은 참 좋을 것 같아.
아, 뭘 또 결혼까지가 누나, 얘 아직 학교 졸업도 못했어. 그리고 얘 너무 어려워.
애기는 몇 낳을 거야?
아, 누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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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어, 나는 결혼 안 해. 그러니까 결혼 자체를 안 해. 난 독신주의자여서 결혼 안 하고, 아니, 나 누나 깜짝 놀랐네. 이 시간에 이렇게 또 보이스톡을 하니까.
아, 웃겨.
음.
알았어, 빨리 그, 뭐, 영상 작업하고 일하고 있어. 응?
누나, 누나, 그리고 안 그래. 나 그것 때문에 누나한테 궁금해서 그러는데.
응, 응.
아, 이걸로 물어봐야 되나? 누나 카톡 한 번만 봐줘.
응?
누나, 지금 우리 그 카톡 한번 봐줘. 아, 누나, 여기 카톡에다 내가 쓸게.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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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임다가 살링이도 좋고 저도 좋대요. 진짜 너 쓰레기구나?
아, 근데 이게 되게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서.
응, 응. 헐, 너 그래? 어떡해요, 여러분들. 일단 끊을게. 응. 안 받을래. 응. 어떡해. 임다.
누나, 아, 누나.
임다.
어. 아니, 일단 내가, 회개할 건데. 아니, 근데 누나 아예 아니야. 아, 여러분들 이거 오해예요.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일적인 얘기한 거예요. 일적인 얘기. 예. 누나, yes 아니오 그러면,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웃기잖아. 아, 이거. 아, 누나, 아, 진짜, 아, 왜 그래. 이거 하지 마. 지금 셀링이가 방송하고 있잖아.
행복한 날들이야.
아, 왜 그래.
너는 잘 떠나갔지만 네 언니와 함께라면 하늘을 날 것 같아. 오늘도 그녀를 바래다 주고서 집에 돌아왔을 때 말없이 흐느끼는 목소리만 들려왔지만 이상하게 왠지 너인 것만
<laughs> 안 돼, 안 돼, 누나, 이거 아니잖아. 아니, 그냥 여러분들 아니에요. 그 일적인 얘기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들. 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음.
헐, 셀링이 운데 어떡해!
같아. 예감이 좋지 않아.
진짜 울어? 언제?
혹시나 혹시나 내
잠깐만.
아, 진짜로?
어머, 어머.
사랑이 너 때문에
진짜 우냐고, 어떡해.
아!
갈까봐.
아, 누나 때문에 그래. 아, 진짜로. 왜? 아니, 왜?
즐거웠습니다. 어머, 어떡해, 임다야.
아, 아, 기다려봐.
즐거웠습니다.
아, 나 진짜, 나 이거, 나 오늘 조용히 이제 작업만 하고 잘 건데 왜 <laughs> 자꾸. 아니, 여러분, 영상에 대한 거 물어봤어요. 영상 그 작업할 때 좀 누나한테 부탁할 게 있어가지고. 아, <laughs> 진짜.
난 네 언니를 만나러 너의 집을 찾아갔지.
어떡해, 셀링이, 어떡해.
알았어, 알았어. 누나, 어떻게, 아니, 그, 아니,
우연히 마주친 너는 나를 잡고.
어, 왜?
일단은 유튜브 도로만 얘기해줘. 나 일단 셀링 방에 일단 가보게.
어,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응.
어, 오케이. 그럼 내가 알아서 다운 받아가지고 이렇게 따로 쓸게. 너 진짜 고마워.
어, 알겠어. 응. 응.
어, 누나. 아, 누나 때문에.
나 혼자
셀링아, 뭐, 언니가 뭐.
임다 여기 있다.
앉아.
맞아, 쫄로 가요. 무슨 주작은 또 무슨 주작이야.
있네.
글렀어, 글렀어, 글렀어. 참깨와 솜사탕 듣겠습니다. 맨발 청춘, 맨발.
가끔씩은 너와 즐겨 들었던 노래도 듣고
이렇게 쩌린다님 어떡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무슨 일이십니까?
셀링아.
네?
그 우리 둘의 사이에 대해서 좀 서로가 좀 신중해야 되는 건 사실이야. 근데 이 방금 전에 일은 오빠가 너가 카톡 네가 이따가 셀리 언니 그 카톡 가서 꼭 봐봐.
네네.
오빠가 그 영상과 관련해가지고 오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잖아.
네네.
그 우리 저 단체 적어놨잖아.
네네.
그래서 오빠 영상하는 과정에서 우리 그때 합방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러쿵저러쿵한 이야기를 했어.
네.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이렇게 하는 건 어떤가 하고 좀 근데 이게 수익과 연결되는 부분이니까 내가 좀 조심스럽게 물어보려고 카톡에 좀 남겨놓고 잘라 그랬는데 근데 이제 보이스톡이 왔잖아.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통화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래서 누나 이거 내가 방송에다가 대고 얘기를 하면 안 되니까 카톡을 칠 테니까 카톡 봐봐 이러면서 내가 카톡을 따다다다 친 거야.
네. 네네.
그걸 보고 갑자기 그 셀리 누나가 갑자기 야 셀리, 나도 좋고 셀링도 좋다고 이렇게 간 거야.
네.
그래서 거기다 대고 나는 그럼 누나 이렇게 해도 돼요 안 돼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yes or no가 된 거야.
네네.
그러니까 좀 그 이상해진 거지. 응?
네네.
너 지금 그 백다리 찍었어. <laughs> 야 셀링아, 그런 거야.
네네.
계속 그렇게 하지 말고 오빠가 너한테 진짜 너무 고마워서 배그 해야지 같이.
네네네. 아니, 아니요. 배그 이제 제 컴퓨터 사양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배그를 할 수가 없대요.
안 해. 아, 왜 그래 셀링아. 그러지 말고. 괜히 또 너한테 상처.
네네.
아니 근데 난 진짜로 억울하네. 진짜로 이따 셀리 누나 거 이따 꼭 봐. 자기 전에 알겠어? 카톡 꼭 보자 그러면. 아니 나는 유튜브 편집한다고 내가 지금 <laughs> 잠깐 얘기해놓고 하고 자야지 이러고 이제 하는 건데 이게 또 이렇게 되니까 오빠 난감하네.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뭐, 언니랑 갠톡에다 한 거잖아요.
언니 내려가서 언니 거 핸드폰 봐봐.
언니 거 핸드폰 내가 어떻게 봐요? 말 같은 소리예요, 진짜.
아니 근데 알았어. 근데 셀링아
네.
너무 사람들한테 휘둘리지 말고 너의 소신껏 해.
네? 진짜요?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네.
너 근데 셀링아.
네.
다 할 그 말이 없이
이 세상에 하나뿐인 너 두 번 다시는 우리 사랑 오해하지 매일 난 전화해도 매일 난 기다려도 그녀는 내게 말할 기회조차 주지 않아. 내 사랑은 그녀인데 오직 그녀뿐인데 이러다 헤어지면 난 미칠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되는데 어떻게 말해야 해. 그녀가 떠나면 난 하루도 못 사는데 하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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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녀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데
언니.
그녀가 자꾸 나를 피하려고만 하네.
또 전화해?
Yeah, yeah, 난.
또 전화해? 뭐야, 뭐야?
안 옵니다. 저는 김연기고 아니면 아니지 이러고 저러고 하는 거 없어요.
오빠가 언제 기었어? 그리고 동생한테 기는 건 좀 그렇고 오빠가 다리가 좀 길긴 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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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리가 길다고요.
셀리. 근데 너도 다리 기네. 너 뭐 발도 깨끗이 씻는 편이야. 발바닥 깨끗하네.
그쵸. 발바닥 깨끗합니다. 항상 청결한 발바닥을 유지하고 있죠.
<laughs> 한마디 안 지네. 아, 셀링이 독하네.
네네. 네네네.
아니, 그건 그렇고, 셀링 하여튼 그거 오해라는 것만 너한테 얘기해주고 싶어, 오빠가. 오빠 지금 이제 새벽에 또 작업하다가
네네. 일하셔야죠.
그런 부분에 네가 내일 한번 조심해 언니한테 물어봐봐.
아이, 그쵸.
알겠지?
방송각도 중요하고 시청자가 굉장히 중요한데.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제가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 왜 그래?
일단.
진짜 갑자기 까칠하게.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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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유, 나 굉장히 좋아요, 좋아요. 아유, 오빠가 착한 사람이고 굉장히 좋은 사람인 거 압니다.
아니, 오빠 나쁜 남자야.
알아요.
오빠 오늘 밖에서 쓰레기 버렸어.
네네네네네.
너 화났어?
아유, 아유, 화낼 게 뭐가 있어요. 우리가 뭐 화를 내고 뭐 하고 하고 사이였습니까?
아, 너 삐졌네.
예?
셀링아,
예?
이해가 자꾸 계속되면 더해지고 더해지다 보면 5회를 넘어 6회, 7회가 돼버리잖아.
아, 그죠. 2회, 3회, 4회, 5회, 6회, 7회가 되죠.
그동안 네가 나를 너무 이해해주고 많은 많은 배려심으로 감싸주다 보니까 오빠가 너에게 큰 실망을 안겨줬던 것 같다. 5회 이상인 것 같다.
아, 예, 예. 한 9회 말 정도 됐죠.
그러면 연말에 모든 것들을 풀어줄게.
네네. 연말이요?
시상식 때 보자.
아유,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나빠. 나빠. 수상했어, 그래.
나 혼자 앉아있네.
너무해, 너.
그 많은 날들에 혼자 벙쪄 있네.
연말.
그
지금 뭐 9월 말인데 연말.
많은
3개월. 아니, 근데 이게 진짜로, 에휴,
시간을
3개월, 3개월.
보았던 그날처럼
여러분, 즐거웠어요. 아유, 진짜 많이 아껴주신 여러분들, 제가 이러고 있는 자세가 정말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즐거웠는데,
조금도
에이, 그럴 수 있죠.
변하지
원래 9일 후였다.
않은 이맘 네 생각에 너무.
9일 후? 아니야, 내가 괜히 뭐랄까, 기대하고, 뭐하고, 뭐하고, 막, 약간 뭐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편하게 내 살 길 살고, 그게 딱 좋지. 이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돼? 그치. 그게 딱 낫지. 에휴, 그렇지 않겠습니까? 괜히 뭐 그런 것보다 낫지. 삼자 대면을 하자고요? 에휴, 즐거웠어요, 진짜. 쩌리님 너무 감사하고. 아, 진짜! 뭐야, 이거는. 이거 뭐야. 누군가 했네. 오늘 신나 있구만? 막, <laughs>
뭐야, 이거.
아니, 정말.
면도기에서 면도날은.
아니야. 즐거웠어. 여보세요?
셀링아,
네.
오빠가 장난친 거니까 제가 정말 장난친 거고, 아니, 그래서 오해는 오해야. 그 얘기도 해주시고, 이제 더 이상 장난치고 이러면 오빠 어떤 진실성이 좀 결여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너랑 그 며칠 뒤에 만나는 거는 그 9일 뒤에 관련해서 이야기했었던 부분은 오빠가 이제 10월달에 좀 바쁘니까 오빠가 만약에 황금 연휴에 한번 갈 수 있으면 갈게.
아니.
네.
아, 또 말을 자꾸 올려.
네? 저 네.
오빠가 하여튼 그 오해인 부분 네가 내일 아침에 이제 언니 그 슬쩍 보고 풀고
<laughs> 네.
1일에서 7일 주 있지. 이때가 황금 연휴잖아. 이때
네네.
버스가 있거나 하면은 이제 가서 뭐 간단하게 우리 둘이서 막 그 장황한 어떤 그런 콘텐츠나 이런 거 너도 부담되고 오빠도 사실 뭐 그렇게 야외 방송할 때 많은 시청자들이 안 보니까
네.
아야 왜 말 존댓말 쓰냐고.
아, 여기서 반말은 좀 그런 것 같다고.
아,
예, 예.
그래서 그냥 같이 맛있는 거나 먹는 걸로.
음.
근데 일단 내가 차편을 한번 볼게. 보는 걸로 하고, 그리고 그 전이나 그 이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예, 예, 예. 예, 예.
배그를 하자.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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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아, 저 그렇게 좀 하지. 오빠 마음 불편하잖아.
알겠어, 오빠?
그래, 그래. 알았어.
응, 오빠. 잘 자.
그래.
편집도 잘하고.
어,
응, 응.
그래, 고맙다.
응, 응. 잘 자.
아, 이게 하여튼 다 저 셀리 누나 때문이야. 이거 모든 거 다. 이게 뭐, 무슨 괜히 오해 생겨가지고 서로, 어? 원래 있었던 유대관계까지 다 깨먹잖아.
응, 응. 흥분하지 말고 잘 자. 편집도 잘 하고.
야, 어떻게 흥분이 안 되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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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빠 좋은 밤 보내.
야, 그래.
응, 응.
그렇지. 좋은 밤, 알았다.
그치, 오빠. <laughs> 흥분하지 말고 좋은 밤 보내.
어, 어, 어.
안녕.
어.
동생아.
여보세요?
아니, 그, 임다가,
어어어.
아, 어떻게 말해야 되지, 이걸?
알아, 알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laughs> 아니, 아니.
뭐.
임다가, 나 좋대.
그래, 둘이 행쇼해. 알겠어. 있어, 있어, 있어.
사랑해.
너 말고니 언니.
그녀가 없으면 사랑할 수 없는데
너 말고니 언니.
그녀가 날 오해하고 있어. 너 말고 네 언니, 너 말고 네 언니, 너 말고 네 언니, 너 말고 네 언니, 너 말고 네 언니.
사랑해.
정말로 날.
사랑해. 사랑하게 됐어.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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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사람도 지친 사람들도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